저는 이제 한 이야기를 드리고 말씀을 줄이겠습니다. 이 이야기는 실화예요. 스코틀랜드 어느 작은 마을에서 있었던 이야기입니다. 그 스코틀랜드 작은 마을 한복판에 교회가 있었고 그 교회에서 크리스마스 시즌에 맞는 드라마를 연출을 하고 성도들을 다 모으고 동네 사람 다 모아서 1년에 한 번씩 연극을 하는 거예요. 그것은 바로 예수님 탄생에 대한 연극이죠. 근데 그 교회의 유년반에 아주 어린 아이가 있었는데 그 아이가 약간 정신지체아예요. 정신지진아예요. 윌리라고 하는 정신지진아인데 이 아이가 자기도 연극을 하고 싶은 거예요. 근데 해마다 연극을 안 시켜줘. 그래서 날마다 기도하면서 그 아이가 너도 연극 좀 하고 싶어요. 연극 좀 하고 싶어요. 그래서 그 소식을, 기도한다는 소식을 듣고 유년 교사가 올해는 윌리를 내가 시켜야 되겠구나. 그래가지고 연극하고 싶니? 그래서 하고 싶다고. 근데 얘 시켜놓으면은 대사도 못 외우고 그냥 연극이 엉망진창이 될 거예요. 그래서 선생님은 얘는 시키긴 시켜야 되는데 대사가 없는 것, 별로 대사 없는 거 하나 시켰는데 그 여관집 주인이잖아요. 여관집 주인은 요셉과 마리아가 와서 방 있어요? 그러면 없어요. 가세요. 그러면 끝이요. 그건 할 수 있겠다. 너 그거 한번 해볼래? 그랬더니 아, 할 수 있다. 그래서 이 빌리는 계속 집에서 연습을 하는데 단 두 마디야. 방 없어요. 딴 데로 가보세요. 그거밖에 할 말이 없으니까. 그래도 그걸 가지고 주야장창 계속 연습을 하는. 자, 드디어 크리스마스 이브가 되었고 연극을 지금 시작하는 막이 오르고 동네 사람들이 다 모이고 이제 막이 올라갑니다. 야, 그래서 이제 저쪽에서 누가 옵니까? 이 마리아하고 요셉이 아주 지친 몸을 가지고 마리아가 만삭이 된 가운데서 쫙 오는 거예요. 이제 윌리의 여관집 그 문을 두드리고 있는 거죠. 예. 뒤에서 그냥 바들바들 떨고 있어요. 윌리가 어떻게 해야 되나. 선생님이 용기를 줬어요. 윌리야, 나와, 나와, 나와. 나왔어요. 나왔는데 방 좀 주세요. 우리 집사람이 아기가 나오려고 그래요. 그랬더니 윌리가 빨리 방 없어요. 딴 데 가보세요. 이래야 되는데 울먹울먹 하고 있는 거예요. 이 윌리가 이 마리아 요셉이 너무 불쌍한 거예요. 그래서 이 시나리오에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? 방 없어요. 딴 데로 가세요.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 말을 못하고 우물우물 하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선생님이 방 없다고 그래. 방 없다고 그래. 그래서 간신히 방 없어요. 딴 데로 가보세요.
그 다음에는 그래가지고 상대의 이 배역진이 긴장을 했어요. 그래가지고 방 없다는 소리에 그냥 원래 두 번 하고 두 번 거절하고 가야 되는 거거든. 근데 한 번 거절하자 그냥 바로 무대로 그냥 다른 데로 도망가는데 윌리가 안 들어가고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. 그 선생님 빨리 들어와 들어와 이제 너 역 끝났어 들어와 그랬는데 안 들어가고 쳐다보다가 막 무대 밖으로 빠져나갈 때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? 요셉과 마리아 가지 말아요. 다른 방은 없어도 내 방은 있어요. 그래가지고 사람들도 하도 부르니까 그냥 와가지고 둘이 자기 방으로 들어가 버리고 말아버렸어요. 막이 안 내려올 수가 없죠. 끝나버렸어. 연극이 끝나버렸어. 그런데 그 연극에 참여했던 모든 동네 사람들이 다 울고 있었어요. 이제까지 했던 연극 중에서 최고다. 저게 진짜다. 저렇게 했어야 된다. 예수님을 내 방에 모셨어야지. 사랑하신 여러분, 어떻게 오신 예수님입니까? 어떻게 여기까지 오신 예수님입니까? 바로 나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그 역사의 파고를 넘어서 오신 분이 아닐까요? 그렇다면 우리의 방문을 열어서 예수님을 내 안에 모셔야 되지 않겠습니까? 그냥 Merry Christmas, Happy New Year 이렇게 끝나지 마시고 이러한 초림의 역사를 깊이 생각하면서 예수님을 생각하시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 내 안에 오셔야 될 그 예수를 오늘도 해가 넘어가기 전에 여러분 방에 예수님을 꼭 모시게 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